여름에 하이킹을 하게 되면 가장 걱정되는 게 살인 진드기나 아니면 뱀이 나타나는 거예요. 오늘은 개울을 끼고 있는 간단한 하이킹하는 코스를 갔는데 저렇게 뱀이 바위 위에서 햇볕을 쬐고 있어요. 그래서 찾아봤더니 Northern Water Snake예요. 버지니아에는 세 종류의 물뱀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흔한 거예요. Northern Water Snake는 평균 길이가 61부터 106cm까지이고 번식을 시작하는 거는 4월부터 5월까지래요. 그리고 새끼를 낳는 것은 8월부터 10월 초까지예요. 임신 기간은 약 2달 58일 정도예요. 자세히 보니 또 한 마리의 물뱀이 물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어요. 그래서 유심히 관찰해 보니까 물살이 센 데는 못 올라가고 저렇게 옆으로 비켜서 떠내려가네요. Water snake는 센 물결에는 못 가고 천천히 움직이는 물에서 수영할 수 있대요. 서식지는 호수, 저수지, 하천, 강, 연못 등등 물이면 다 된대요. 어? 저기 또 뱀이 있네요. 뱀의 색상은 틀려도 똑같은 Northern Water Snake 뱀이에요. 근데 뱀 두 마리가 있는데 싸우지도 않고 그냥 지나가네요. 우와, 신기한 경험을 하네요. 오늘 세 마리의 뱀을 한 번에 보네요. 먹는 것은 주로 물고기이고 또 개구리, 두꺼비, 곤충, 가재 등을 먹는데요. 또 흥미로운 것은
시각과 냄새로 위치를 파악하고 훌륭한 수영선수인 물뱀은 표면 위에 머리만으로 물을 순찰하고 입으로는 물바닥을 탐색해서 먹이를 찾으면 바로 잠수를 하는 이 뱀은 세 마리 다 독이 없는 물뱀들입니다. 그래도 올여름들 조심들 하세요. 감사합니다.